구시대를 넘어 새 시대로 윤석만의 안녕 대한민국.
네, 자, 이제 윤석만평 시간입니다. 자, 윤석만평 시간. 오늘은 말이죠, 제가 국민의힘 정체성이라는 주제를 가져와 봤습니다. <clears throat> 국민의힘 정체성. 여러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국민의힘의 정체성은. 윤상현 의원이 오늘 아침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탄핵 반대 당론을 무효화 하는 것은, 요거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얘기한 거죠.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윤석열 탄핵 반대 당론 했던 거를 무효화하겠다. 어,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게 김용태 의원 마음대로 되겠냐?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해도 해도 너무 늦지 않았냐? 할 거면 비대위원장 취임 첫날에 써야지 이제 와서 하는 건 뒷북 아니냐? 두 번째, 그 말을 한다고 혼자 얘기해서 되겠냐? 다시 또, 또 되돌려지만 정말 할 마음이 있었으면 비대위원장 취임할 때부터 그때부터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었어야지. 지금 비대위원장 임기도 하루밖에 안 남았는데 되겠냐? 라는 말을 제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곧바로 윤상현 의원이 이렇게 반박하고 치고 나오잖아요. 당 정체성을 흔드는 거다. 자, 그러면 여러분, 국민의힘의 정체성은 뭡니까? 제가 앞서서 그런 말씀 드렸죠. 한동훈 전 대표를 빼고 나면 국민의힘은 크게 두 개다. 윤 어게인을 외치는 친윤 기득권 주류 세력들이 있고, 또 하나는 부정선거 음모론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 요게 국민의힘의 정체성이에요, 지금은. 한동훈 대표를 빼면. 그러면 이런 국민의힘의 정체성으로 앞으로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정말 윤상현 의원을 비롯한 뭐, 뭐 나경원, 김기현, 추경호, 뭐 쌍권도 마찬가지고요. 비상계엄과 또 탄핵 정국에서, 그리고 심지어 부정선거 음모론까지, 한덕수를 옹립하려 했던 박수영 의원까지. 오랜만에 또 말씀드릴게요. 박수영 의원, 쉰네 명의 명단 언제 공개할 겁니까?
우리가 정보라는 것도 말이죠. 이 제때 공개해야 타이밍이 맞는 거예요. 음식도 유통기한이 지나면 먹기가 꺼려지듯이 박수영 의원 자꾸 그렇게 공개 안 하고 뭉개고 넘어가면 나중에 되돌이킬 수 없습니다. 평생 낙인 찍혀서 사는 거예요. 쉰네 명의 명단을 언제 공개할 겁니까? 박수영 의원 김문수 캠프에 들어가서 한덕수 총리를 옹립하려고 그렇게 분탕질을 하다가 한덕수 총리, 총리 옹립이 실패하니까 지금은 뭐예요? 지금은 싹 표변해가지고 어젠가 그저께 보니까 페이스북에 프로필 사진도 김문수 그 유세하는 거, 김문수 선거하는 걸로 바꾸고 대역전 한다고 막 뭐 샤이 보수 많다고 쓰고 이렇게 가짜뉴스 유포하는데 김문수 후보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그렇게 또 한덕수 후보를 옹립하기 위해서 그렇게 왔다 갔다 했던 사람이 지금은 또 이렇게 김문수 후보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모습이 정말 저는 매스껍습니다. 박수영 의원 쉰네 명의 명단 빨리 공개하십시오. 그게 투명한 정치하는 길입니다. 자, 박수영 의원을 비롯한 이런 친윤 쌍권 지도부, 윤상현, 나경원, 김기현, 추경호 이런 분들이 국민의힘의 정체성이라면 미래가 없는 겁니다. 이재명 정권이 탄생했을 때 정말 상상하기 싫네요. 하지만 이재명 정권이 탄생한다면 일 등 공신은 누굽니까? 윤석열이죠. 이재명에게 꽃길 깔아준 사람, 또 얼마 전 전광훈 집회에서 김문수 지지해달라고 또 엑스맨 역할 해가지고 중도층 날아가게 만드는 윤석열. 이재명의 일 등 공신, 이재명의 평생 은인, 이재명이 정말 아끼고 사랑해줘야 할 사람, 이재명에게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고 불러도 무방할 정도로 이재명 입장에서 고마운 존재, 윤석열. 이재명 정권이 탄생한다면 일 등 공신은 윤석열이고 이 등 공신은 윤석열을 뒷배로 호가호위했던, 윤어게인을 외쳤던 친윤 그룹들일 겁니다. 이분들이 정체성으로 자리매김한다면 국민의힘은 미래가 없습니다. 네, 오늘도 어, 여러 시청자분들께서 좋은 의견을 많이 주셨습니다. 제가 이 주 만에 어, 이렇게 다시 뉴스엔진 스튜디오에서 시청자 여러분들과 만나뵙게 돼서 너무 저도 즐겁고 또 반갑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대선이 내일 하루 남았죠. 투표가 하루 남았습니다.
내일 아침 방송에서도 여러분을 만나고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지만은 투표는 국민의 권리입니다. 국민의 권리를 행사하는 게 맞죠. 그런데 어떻게 행사할지는 여러분 자신의 몫입니다. 주권자인 국민의 의지로 야당을 심판하든 여당을 심판하든 여러분의 의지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제가 누차 말해왔습니다. 어, 벌써 한 오월 초부터 오월 초, <clears throat> 오월, 그쵸. 경선 끝나고 나서부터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의도는 뭔지 다 아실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의 소중한 국민의 권리를 잘 행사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름다운 나라님, 윤석만님 응원합니다. 건강 챙기십시오. 정당 해산은 안 돼야 하는데 걱정이네요. 네, 뭐 국민의힘도 어, 창조적 파괴 혹은 새로운 개혁, 혁신을 통해서 새롭게 거듭나야 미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비님, 난시가 <laughs> 아니라 노안이라 그래요. 노안, 예, 노안도 맞습니다. 노안도 맞는데, 어, 노안도 맞는데, 그 안과에서는 일단 난시 안경을 쓰라 그래서 <laughs> 맞습니다. 예, 팩트를 또 말씀해 주셨네요. 자, 그렇게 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좋은 의견들도 많이 주셨고요. 어, 이양자님, 이양자님, 오십사 명 명단 공개하라. 이 말씀도 재밌네요. 그죠? 제가 계속 했던 이야기인데 또 이렇게 같이 언급해 주시니까 좋습니다. 오늘은 유월 이일이고요. 내일이 유월 삼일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여러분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고민을 잘 해보시고, 그리고 내일 이후에 우리는 또 어떤 행동들을 해 나가야 할지, 어떻게 해야 우리 대한민국을 잘 지켜나갈 수 있을지 내일 이후의 미래도 함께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